로열마스터는 좌우에 각각 2명 이상 스타마스터를 육성한 사업자를 말합니다. 로열마스터를 전반기, 후반기 유지하시면 최소 월 4천만 원에서 5천만 원까지 수입이 가능합니다. 승급 프로모션으로는 현금 5천만 원과 해외여행 10박 11일 직계가족 여행권 4매, 월 후원 활동비 200만 원 사용 권한 부여, 그리고 준대형 승용차 대여비를 제공합니다. 6월 하반기와 7월 전반기에는 한국에서 총 한 분의 로열마스터가 탄생했습니다. 그럼 오늘 영광의 승급식에 함께하는 뉴 로열마스터님 영상으로 소개하겠습니다. 영상 주세요. 뉴 로열마스터님을 축하하기 위하여 애터미 박한길 회장님과 리더분들께서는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회장님께서 직접 에스코트를 해주고 계십니다. 네, 얼마나 감격스러우실까요? <laughs> 네, 축하드립니다. 회원번호 637780, 회원 성명 김희. 귀하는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마음, 고객에 대한 깊은 애정과 배려를 통해 뛰어난 리더십을 발휘하고 신뢰받는 인격과 탁월한 교육 능력으로 회사의 모든 사업자들의 바람인 균형 잡힌 삶의 목표를 달성하시어 애터미 가족 모두가 자랑스럽게 여기고 본인에게는 무한한 영광이 되는 명예로운 로열마스터가 되었기에 이 상패를 수여합니다. 2019년 8월 23일 애터미 주식회사 회장 박한길 축하드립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얼마나 기쁘실까요? 네, 감사드리고요. 네, 5천만 원, 꿈에 그리던 5천만 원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이 작은 책으로도 거뜬히 5천만 원을 드셨습니다. 그리고요, 또 전달해드릴 것은 해외여행 10박 11일 직계가족 여행권 4매. 네, 계속해서 사진 촬영 해주시겠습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월 후원 활동비 200만 원 사용 권한 부여. 네, 함께 사진 촬영 또 하실게요. 하나, 둘, 셋. 네, 축하드리고요. 준대형 승용차 대여비도 증정이 되겠습니다. 네, 멋지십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멋진 사진 촬영 구도 만들어 주시고요. 우리 리더님들도 함께 크게 웃어주세요. 네, 감사드립니다. 함께 크게 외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애터미! 네, 축하드립니다. 이제 리더님들과 함께 인사 나누는 시간을 가지고 계십니다. 우리 김희 뉴 로얄 마스터님, 오늘따라 이 무대에서 더욱더 빛이 나 보이십니다. 네, 이어서 이제 김희 뉴 로얄 마스터님의 승급 소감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뉴 로얄 마스터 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작디 작은 제가 이렇게 큰 무대에 서서 회장님이 손을 잡고 이 무대에 선다는 것이 너무 감동스럽고 영광스럽습니다. 저는 8년 전에 일본에서 만난 적이 3번인가 되는 한 지인한테서 좋은 화장품이 있다라는 정보를 받고 제품을 사용하고 이 사업을 알아보게 되었습니다. 중국 연변이 작은 시골 마을에서 태어났지만 경제적인 부족함은 없이 동년 시절을 보냈고 대학을 졸업하고 취직을 하게 되었는데 약 10만 원 가량이 월급을 받고 저는 무지개빛처럼 아름답던 저희 인생이 갑자기 산산조각이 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되었고 미래에 대한 불안감이 밀물처럼 마구 밀려왔었습니다. 그리하여 모든 사람이 부러워하던 직장을 과감하게 접고 홀로 일본에 유학을 가게 되었고 취직도 하였는데 저희 삶은 변하는 것이 별로 없었습니다. 그리고 명문대학을 졸업한 남편을 만나서 두 아이가 태어났는데 미래에 대한 불안감은 더 커지기만 했었습니다. 평생 고생고생 하시면서 저희 두 남매를 키워주신 부모님한테 효도는커녕 용돈도 드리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보험도 해보았습니다. 근데 3년이란 보험회사에서의 생활을 거치고 나니 저희 집에는 책장에 보험 계약서가 산더미처럼 쌓여 있었습니다. 드디어 저한테 이 애터미란 정보가 왔을 때 속리산 세미나를 저한테 이 정보를 주신 스폰서님하고 함께 와보게 되었는데, 그때 이 단상에 서서 초등학교를 졸업했다는 그분들이 1억, 2억을 탔다는데 믿기진 않았지만 놀랬습니다. 그런데 제가 할 수 있겠다는 확신은 없었지만 이 사업은 유통사업이고 싸고 좋은 제품을 취급한다면 사람들이 몰려올 수밖에 없다라고 하니까, 그리고 팔지는 못해도 다른 사람한테는 이대로 똑같이 얘기만 하면 된다라는 그 말씀을 듣고, 오, 어쩌면 나도 할 수 있지 않을까? 나도 성공할 수 있겠나라는 그 자기만 희망을 받아가지고 애터미에 올인하게 되었습니다. 미치면 미친다라는 강의를 많이 들었습니다. 제품에 미쳐보았고 시스템에 미쳐보았는데 저희 남편은 저를 다단계에 미친 여자라고 합니다. 지금 여기에 와 계십니다. <laughs> 그리고 저희 아이는 저한테 엄마는 애터미 엄마야, 우리 엄마가 아니야. 저희 큰 아이는 제가 애터미에 몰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공부를 안 해도 돼, 60점만 맞으면 돼, 이렇게 애한테 핑계를 대면서 학부모 회의 한 번조차 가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엄마는 애터미 엄마라는 별명을 달고 살게 되었는데, 요즘은 드림의 학교에 입학을 하여서 선생님이 따스한 관심하에서 나날이 변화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행복합니다. 이렇게 제품에 미쳐서 시스템에 미쳐서 달리고 달렸더니 어느 순간 오토판매사가 되어 있었고, 어느 순간 시간이 지나니 1억 이상 리더스 클럽에 입성이 되었고 로얄 리더스 클럽에 입성이 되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시간이 또 지나니 제가 이렇게 영광스럽게 이 무대에, 말도 아닌 저희 능력으로 말도 안 되는 이 무대에 서게 되었습니다. 저희 어머니가 제가 이 사업을 시작할 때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이 사업은 돈을 버는 사업이 맞는 것 같은데 아마도 눈물을 한 동이, 열 동이 아니면 몇십 동이를 흘릴 각오를 하고 해야 될 것 같다라고 하시던 엄마가 요즘 나 좀 이쁜 한복을 맞춰야겠는데? 라고 하시더라고요. 왜요? 했더니 한번 가서 렌탈할까 했더니 아니 좀 사자, 이쁜 걸로 사자 하시더라고요. 어디다 쓰게요? 했더니 유럽 크루즈 여행 갈 때 입어야 하잖아 <laughs> 하시더라고요. 부모님한테 크루즈 여행을 보내드리면서 그런 효도를 하고 싶은 꿈이 너무 간절했습니다. 간절하게 꿈꾸면 이루어진다. 드디어 이루어지더라고요. 환하게 웃는 엄마의 모습을 보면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그 성공자의 자리에 서서 많은 분들이 나 자신이 아닌 가족을 위해서, 주위의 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달리고 달렸다고 하는 그 순간이 오늘 제대로 감명 깊게 인상을 받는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 중국말도 그만 그만, 한국말도 그만 그만, 일본말도 그 정도 그 정도밖에 안 되는 저를 앞에서 밀어주시고 끌어잡아 당겨주시고 이러신 저희 존경하는 한 분 한 분 한 분이 스폰서님들 너무 감사하고요. 그리고 진짜 아무 능력도 없는 저를 믿어주고 이 자리까지 따라와 주신 이 자리에 계신 수많은 저희 파트너 사장님들한테 허리 굽혀 인사드리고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5천만 원이 성공이 아닌 차원 초월이 생각과 방향과 꿈을 심어준 이런 애터미를 창립해 주신 우리 박한길 회장님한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